자, 안녕하세요. 웅도리튜브의 웅신 여러분, 웅도리튜브의 웅도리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앞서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그 취업 그리고 업계 선배와의 대화, 그 중에서도 은행편, 제삼 편 은행편입니다. 자, 오늘 모신 분은 그 모 은행에서 근무 중이신 제 고등학교 꼬치 친구, 불알 친구인 최학선 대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웅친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평소에 저 웅도리티비 어, 애청자로 활동하고요.
웅도리 티비가 아니고요, 웅도리 튜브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웅도리티비예요?
선생님께서 다니시고 계신 은행은 지금 채용을 하고 있습니까? 하반기나 상반기에?
어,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금융권 중에서 가장 취업의 문이 넓은 데가 은행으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래요?
왜냐면은 그 작년에 제가 다니는 은행만 하더라도 한 삼백 명 정도 하반기 공채로 그 정도를 뽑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상반기에만? 상반기에는요?
상반기까지는 제가 자세하게 모르겠어요.
<laughs> 예.
네, 근데 어, 어느 어쨌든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다른 다른 금융 계열보다 회사 자체가 규모가 커서 공채를 많이 뽑고 있어요.
예.
몇백 명씩.
음. 아니, 저번 이 편에서 찍었던 손보사나 일 편에 찍었던 증권사에 비하면 굉장히 지금 많이 뽑는 건데, 야, 이거, 뭐지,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삼백 명이나 뽑는데요. 그럼 다른 은행도 많을 거 아니야. 거기도 뽑을 테고.
그렇죠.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큰 여파가 없나 봐요. 이 경제 위기 혹은 이렇게 코로나 여파에.
사실 최근에 상반기 공채가 아직 시작이 안 돼서 올해 상반기 공채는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은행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공채를 통해서 많은 인원을 조달하고 또 직무별로 따로 보- 어, 뽑는 게 아니라 공채 말 그대로 여러 명을 한 번에 뽑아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인원 배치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회사들보다 많이 뽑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아니, 그건 딴 회사도 그러는데, <laughs> 그래도 많이 뽑는 것 같아요. 삼백 명이라니. 아무튼, 좀 그나마 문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세요, 웅치님들.
학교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이제 웅도리님도 학교를 다니셨고 뭐 다른 친구들도 대학교를 다니셨지만 그 대학교에 주거래 은행이 있어요.
음. 음.
그 주거래 은행에 이제 속해 있는 학교 인원을 상대적으로 많이 뽑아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은행에서는 뭐 K은행이 주거래 은행 들어가 있다.
어, 영업 차원이구나.
그러면은 그 K은행에서는 그 학교 출신 좀 많이 뽑는 것 같고 뭐 다른 은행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뽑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학벌은 사실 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음.
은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학벌이라던가 이런 걸 많이 안 보고 그냥 자, 자기소개서랑 자기소개서가 은행 자기소개서는 굉장히 길거든요.
음. 음. 음.
디테일하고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자기소개를 많이 보니까 조금 유념해야 될 부분은 뭔가요? 자기소개서를 쓸 때.
그것도 마찬가지 스토리 있게 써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역시나 불변함의 진리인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저는 사실 자격증 저는 따로 없었어요.
네.
자격, 네, 없어도 되고, 아, 따긴 땄었는데 사실 큰 자격증은 아니고, 그, 에, 그냥 에이피피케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그냥 혹시 몰라서 따놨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없었대요. 없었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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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게 뭐, 뭘 땄는지. A, 아, 그,
전혀 중요하지 않고, 어차피 은행에 입사하는 경우를 보면은 정말 다양한 학과라던가 다양한 경험을 한 사람들 많이 뽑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제 주변에서 뭐 미대 출신도 있고, 그리고 뭐 아이돌 연습생으로 하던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또 패션 전공했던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자격증 같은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음, 음. 은행은 자격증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 공채 면접에서.
은행도 면접이 가장 중요하죠. 일단 아니 근데 모든 회사들 다 면접이 가장 중요하죠.
이건 불변의 진리인 것 같아.
예.
너무 일반적인 얘기만 한 것 같아, 우리.
사실 면접에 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답은 없다. 뭐, 그래도 과장, 대리님이 생각하시는 그래도 팁.
어, 웅도리님께서 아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되게 늦게 준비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되게 많은 회사들의 면접을 또 봤는데 자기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도 서른 살부터 이제 취업 준비를 제대로 했는데, 그렇죠.
음, 많이 좀 늦으셨네.
네. 늦은 나이에 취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 휴학 기간이라던가 이런 거 되게 굉장히 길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제 스스로 막 포장을 엄청 하려고 했어요.
음, 네네. 음,
막 많이 놀았지만 안 논 것처럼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런 게 다 면접관들 눈에는 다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거 논 거는 어느 정도 인정하면서 자기의 실제 모습을 스스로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영어 점수는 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토익이랑 뭐 말하기 토스 같은 것도 하셨나요? 음, 음,
기본적으로 제가 이천십오 년 하반기 공채를 준비할 때는 영어 점수는 기본 두 가지가 있는데 토익이랑 네, 토익 스피킹, 오픽 있잖아요.
음. 네, 네. 네네. 대리님은 몇 점이었어요?
저는 높지 않았어요.
몇 점?
팔백오십오, 토스는 육 급.
토익이 팔백오십오, 육 급. 여러분들, 봐봐. 영어 점수 자격증 필요 없고 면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일단은 신입 공채로 들어오게 되면은 직군으로 뽑는 경우도 있는데, 요새는 직군으로 뽑는 경우도 있다고 봤는데, 들었는데, 요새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공채로 뽑아서 모든 신입 직원이 다 지점으로 배치를 받았어요.
음,
제가 다니는 은행에서는.
음. 그러면 삼백 명이 전부 다 지점으로 쫙쫙 흩어진 거예요?
아마 다, 그렇죠. 전국에 있는 지점으로 다 흩어지고, 거기서 이제 사실 은행 업무가 어떻게 보면은 단순하면서도 우리가 접해보지 못한 업무가 되게 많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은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지 기본적으로 본점 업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입 직원들은 전부 다 은행 지점으로 배치를 받고, 그리고 거기서 경험을 최소 일 년 이상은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본점으로 이제 공모를 통해서 가거나 이런 식으로 본점으로 가고 있죠.
음. 그렇겠죠? 음. 네. 네네.
대리님께서는 그러면은 지금 지점에서 근무하고 계신데 담당하고 계신 일이 어떤 겁니까?
크게 은행의 지점의 업무는 이제 돈 많으신 분들 상대하는 티씨, 뭐 프리미엄 고객 상대하는 그 창구가 있고,
네네. 음, 그걸 뭐라고 하죠? 브이아이피 뭐라고 하나요?
그렇죠. 이게 이거는 은행마다 불리는 명칭은 조금씩 달라요.
아,
브이아이피를 상대하는 창구가 있고, 그리고 일반 입출금 창구, 그리고 개인 대출 창구, 기업 대출 창구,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요.
네. 입출금, 개인대출, 기업대출. 네 가지로.
음. 그, 그 중에서 저는 개인 대출이죠.
대리, 네, 네. 아, 개인대출? 우리 웅시민들 외에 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우리 최 대리님이 하시는 말씀을 좀 귀담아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하시는 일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 개인 대출에서는 뭐 담보대출도 있을 수 있고 신용대출도 있을 수 있고, 사실 저도 은행 들어오기 전까지는 대출이라는 거에 대해서 받아본 적도 없고 하니까 잘 몰랐었는데 굉장히 개인 생활에 있어서 큰 부분을 차지를 하더라고요.
음.
뭐 일을 하고 개인 대출 업무를 하고 있으면서 저는 아무래도 실생활에 도움을 되게 많이 되고 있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